이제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이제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를 한번 보려고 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 두아디라 교회. 네, 교회 이름이 두아디라, 지역 이름을 따서 우리 용상제일교회처럼 교회 이름이 정해졌어요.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가장 작은 교회예요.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교회 숫자도 그렇고 교회 규모도 그렇고 가장 작은 교회였어요. 자, 두아디라 지역은 이렇게 청송, 안동 하면은 사과가 유명하듯이 마가 유명하듯이 두아디라 도시는 옷감을 이렇게 생산하는 그런 지역이에요. 자, 그럼 두아디라 교회 예수님께 칭찬을 하셨어요. 자, 1절, 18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읽습니다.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19절 읽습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중요한 단어는 아노니라는 단어예요. 아노니. 19절 중간쯤 보시면 아노니 있어요, 없어요? 있죠. 따라해 볼까요? 아노니. 첫 번째 메시지는 주님은 교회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는데, 그럼 두아디라 교회는 뭘 했다는 거예요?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또 섬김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었다는 거예요? 인내. 교회를 다니면서 또 교회 봉사하면서 가능하면 잘 참았다는 거예요. 참지 못하면 막 교회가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근데 교회 봉사하면서 하고 싶은 말도 막 있었는데 그걸 잘 참았다는 거예요. 사랑도 있었어요. 그다음에 사업은 뭘까요? 사업을 주님이 아신다 그랬잖아요. 여기 사업은 교회에서 하는, 또 여전도에서 하는 그런 선교 사업, 구제 사업, 그런 사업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섬김이 있었고 거기다 오래 참음이 있었고 사랑도 있었고 또 사랑이 넘치는 교회였어요.
그리고 핍박이 있었지만 또 오래 참음으로 신앙을 지켜갔던 교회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이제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아시는데, 여러분과 제가 교회를 섬기면서 믿음으로 섬기고 또 사랑으로 섬기고 또 교회 다니다 보면 봉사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지만 또 참으려고 하고 또 잘 인내하려고 하고 그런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메시지예요. 두 번째 주님의 칭찬. 자, 19절을 보시면 19절 끝에 보시면 아노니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봉사하면서 뭐 사랑이라든지 믿음이라든지 또는 뭐 잘 참는 거라든가 이게 여러분 잠시 동안은 잘할 수 있어요. 근데 나중이 처음보다 더 나은 경우는 좀 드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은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우리 임원할 때도 처음에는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흐지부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직분 처음 교회에서 받았을 때는 다 열심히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더 나중에도 내가 처음 직분을 받았을 때보다 더 내가 더 나중에 더 열심을 낸다. 더 나중에 더 막 오래 잘 참는다. 그걸 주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려워요, 여러분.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믿음도 있었고 섬김도 있었고 사랑도 있었고 또 오래 참는 교회였다 그랬잖아요. 그게 일단 이제 칭찬받았어요. 두 번째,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처음보다 더 나중에 믿음도 좋았고 사랑도 있었고 더 나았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과 저에게 적용하면은 그럼 내 지금 하고 있는 봉사, 내가 하고 있는 믿음, 이것이 처음에는 또 잠깐은 열심히 하고 헌신을 했는데, 근데 나중에 내가 더 지금보다 더 열심을 내고 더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믿음은 그래서 여러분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좋아지셔야 돼요. 할렐루야. 더 믿음도 더 신앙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화되거나 믿음이 안 좋아지면 안 돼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처음보다 더 믿음이 좋아지고 더 막 인내심도 더 많이 잘 참고 그런 믿음의 자녀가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의 믿음을 다 아신다고 하는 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다 아신다고 하는 거. 자, 두 번째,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이런 칭찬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책망도 있었어요. 자, 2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그러니까 두 번째 메시지는 여러분과 저는 주님 앞에 책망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책망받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두아디라 교회 문제는 뭐였을까요? 다 좋았는데 믿음도 있었고 또 선교 사업도 구제도 또 사랑도 섬김도 오래 참음도 다 있었는데, 근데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는 이단이 들어온 게 문제였어요. 이단. 교회가 아무리 믿음이 있고 사랑이 있고 섬김이 있을지라도, 교회가 아무리 주의 일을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이단이 들어오면 그 교회는 끝나는 거예요. 그만큼 이단은 무서워요. 요즘 제가 아는 교회 거기에 진짜 이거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그 교회에 신천지 분들이 들어와 가지고 한 분은 장로가 되었고, 그걸 거의 목사님은 20년 목회하면서 몰랐대요. 몰랐으니까 어떻게 이제 처제가 신천지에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직분을 받았는데 그분이 그쪽에 이제 가입되어 있고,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을 교회에서 이제 치리해서 나가게 했는데, 이쪽 분들이 이러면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쪽은 법을 잘 알아가지고요, 이 사회법으로 또 이 교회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굉장히 교회가 이제 어려움에 빠져 있는데요. 그래서 그럼 교회는 이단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누가 들어오느냐? 새 가족으로 이세벨이 들어와요. 근데 이세벨은 진짜 교인 이름이 아니고, 이세벨은 성경에서 어디에 나오죠? 이세벨이 어디에 나오죠? 이세벨은 북이스라엘 일곱 번째 왕 아합 왕의 부인 이름이에요. 근데 이세벨은 바알 종교, 아세라 종교를 이제 들어오게 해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우상으로 이렇게 퍼뜨렸던 장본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이 이렇게 엘리야 선지자 때, 우리 수요예배 때 지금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자, 이 시돈 왕의 공주였어요. 근데 이 시돈 왕의 공주였지만 아합이 이 이세벨을 이제 맞이하면서 바알신, 온갖 우상신이 이제 이스라엘로 들어오게 돼요. 자, 두아디라 교회 새 가족이 딱 들어왔는데 이름이 이세벨인데 진짜 이름이 이세벨이 아니고 이세벨 같은 역할을 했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자, 두아디라 이 지역은 전통적으로 옷감이 발달되어 있다 그래요. 염색, 옷감, 방직. 그러니까 남자보다 여성들이 그런 사업을 깊이 관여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큰 사업가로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영향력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두아디라 교회 새 가족으로 교인이 된 거예요. 교회 등록하자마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됐어요. 왜 그런가 하면 사업적으로 수완이 있고 돈이 많고, 그러니까 성도들 중에서 사업적 관계로 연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큰 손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큰 손인 거예요. 이 여인에게 잘못 보였다가는 자기들의 생업이 끊어질 위험이 있다 보니까 이 여인에게 절대 충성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강한 은사까지 가지게 되니까 이세벨을 따르는 교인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죄의식 없이 우상 숭배와 음란의 죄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교회 다니다 보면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교인 중에서는요, 뭐 돈이 많다든지 큰 사업을 한다든지, 근데 그런 분들이 교인들을 잘 믿음으로 이끌어주고 그런 좋은 영향력을 끼치면은 괜찮은데, 예수님보다 자기를 따라오게 한다든지 또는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되면은 그건 굉장히 교회적으로 보면은 그건 엄청난, 그것은 교회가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은 우리 보면은 하여튼 이 이단들은 이상하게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유혹을 해서, 아, 그게 문제 많어, 아, 그게 목사님 뭐 말씀 은혜도 안 돼, 내가 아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아, 이거 은혜도 되고 또 성경 공부 한번 해봐. 이상하게 믿는 사람들 자꾸 데리고 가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다른 그런 교회로 다른 이단의 그런 잘못된 가르침으로 자꾸 인도하려고 하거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내가 섬기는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가 교회를 섬기고 또 부서를 섬기고 은혜를 받고 그런 이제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근데 아무튼 두아디라 교회는 좋은 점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새로운 교인으로 이세벨이라는 그런 교인이 왔는데 그 사람이 상당 영향력이 있었는데 이제 이단의 그런 가르침을 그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다른 교인들을 잘못된 그런 우상숭배, 잘못된 그런 음란의 죄에 빠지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은 예수님보다도 이 여인을 섬기는 일에 더 앞장섰어요. 예수님의 말씀보다도 이 여인의 가르침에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메시지예요. 두아디라 교회 이세벨처럼 다른 교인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잘못하면은 그 사람으로 인해서 죄에 빠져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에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단호하게 회개를 촉구하고 순결을, 영적인 순결을 잃지 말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반드시 이들을 심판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21절, 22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이 있을 것이고 그들의 자녀들에게 화가 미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이 말씀 읽어보시면 하나님 너무 이건 심한 말씀이 아닙니까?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주님께서 엄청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회개치 아니하면 병상에다 던지겠다는 거예요. 큰 환난을 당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행히 두아디라 교회 모든 성도가 이세벨에게 미혹당한 것은 아니었어요. 자, 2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이세벨에게 미혹되지 않는 남은 자들이 있었어요. 자, 주님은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겠다. 다음 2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오늘 기도할 제목이에요. 굳게 잡으라. 굳게 붙잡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부터 주님 올 때까지 굳게 붙잡고 있어야 할 것이 뭘까요? 믿음을 굳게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에게 누가 이단이 누가 와서 뭘 뭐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흔들리지 않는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말씀, 성령님에 대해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굳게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십자가의 복음을 굳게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근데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 누가 무슨 말을 하면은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굳게 붙잡고 있으셔야 돼요. 내가 붙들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기준, 이중적인 가치들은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을 이제 적용할 때 주일날 나의 모습과 평상시에 나의 모습이 다르다면은 회개해야 돼요. 교회에서의 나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나의 모습이 너무 가치관이 다르다면은 회개해야 돼요. 교회에서 내가 했던 말, 내가 했던 기도, 이것이 집에 가서 내 자녀에게 다른 가치관, 다른 세상적인 것을 강조하고 한다면 여러분과 저는 회개해야 돼요. 교회에서의 나의 모습과 직장에서, 사업장에서의 모습이 다른 모습이 있다면 여러분과 저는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회개해야 돼요. 오늘 말씀 끝이에요.